열바다 낚시 도착했습니다. 배를 타고 원도권으로 출조합니다.
새벽 두 시 조금 넘으니까 더 이상 담을 데가 없어가지고 낚시를 못해요.
예. 와.
여, 여, 여.
그러면 잠바 벗어갖고 잠바 안에다 막 쑤시 넣어야죠.
이거 한 그림이다. 어서와요. 꺼니 꺼니. 다잡을꼬니. 예.
처음 너를 본 순간 정신 차릴 수 없어.
동생이 또 낚시를 굉장히 잘해가지고 제가 오늘 또 한 수 배워야 될 수도 있습니다.
내 마음을 들킬까봐 조심조심해.
히트! 줘봐라 형님.
어떡하면 네 맘을 답답해진 내 맘을 쫄깃해진 심장이 나 어쩌면 좋아.
이게 바로 볼락 알겠습니까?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
가까워졌다 점점 멀어져가는 이상해.
여보라는 위에가 낫겠네요.
울다가 웃다
앞쪽으로 열라든지 지금 물 발달이 굉장히 잘 돼 있고요. 밤 되면은 거의 뭐 볼락의 천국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잘 될 것 같습니다. 왔다, 히트! 이야, 힘쓰는 거 봐라. 오, 좋아. 자, 한수 했습니다. 사이즈 not bad. 방생. 히트! 히트! 와, 이거 힘쓰는 거 봐라. 쳐박았다. 아이고야, 청볼. 빵 보세요, 빵. 이야, 청볼 힘 좋아요, 힘이. 더 커서 와라. 포인트가 좋으면 그 누가 와도 다 낚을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잡은 거 해 썰어 먹으러 좀 챙겨볼게요. 사온 게 뭔가 아까우니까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같아요. 야, 따야, 이거는 좀 많이 작네. 히트! 히트! 아, 용치 놀래기 한 마리 했습니다. 귀여워요, 귀여워요. 예쁘다, 예뻐. 일 점 오 그램 십에 삼, 사, 조, 사, 내구사.
히트! 야, 힘 좀 쓴다. 사이즈 나쁘지 않은 또 볼락 한 수 했습니다. 야, 보자. 큰 거 낚았습니다. 어. 이야, 사이즈들 봐라. 좋다. 동생 실력자입니다. 실력자. 히트! 자, 이 정도면은 뭐 사이즈 인정합니까? 히트! 아, 좋아. 오, 힘 봐라. 네, 이제 곧 회를 쓸 건데 지금 회 썰어 먹!
배 있는 거 좋아하십니까?
나는 호.
뭐 좋아하십니까?
아, 새꼬시 알폼이었는데 <laughs> 단호박. 야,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근데. <laughs> 짜라라라란 짜라란. 오늘 먹을 초장입니다.
지느러미 자르는데 볼라고가 놀래가지고 막 펄쩍거리는데.
응. 삼자는 잡아야 만족이라고요? 아이, 뭐 저는 뭐 항상 가벼운 마음으로 오니까. 옆에 조금 잘라놓은 거 동생분이 다 드실 것 같다고요? 먹으려고 놔둔 거가.
네.
아, 진짜?
네.
뼈 저거 먹어.
이거 얼마 맛있는데요?
그게 맛있어. 야호님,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 응원의 한마디. 오빠 사랑해라는데 이런. <laughs> 야호님, 여기서 그러시면 안 됩니다.
안, 한, 안 하는 걸 하네.
안 하던 거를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오글오글 오글오글.
엎어지면 안 됩니다. 이 국물까지 있으면 맛있어.
낚시 생각밖에 없지. <laughs> 지금 먹는 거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 모르겠어. 꼴사랑 시기 형님께서 이렇게 생긴 거 하나랑 두 개를 빌려주셨는데 제가 감사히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봉지를 씌워가지고 혹시나 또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. 꽤나 괜찮네요. 히트! 우와, 크다! 큰 줄 알았는데 힘이 좋아. 자, 옆에 동생하고 앵글을 같이 한번 잡아볼게요. 히트! 야, 크나!
진짜 놀란 게 뭔지 아니?
우와, 드래기 휘는 거 봐라, 로드.
알람이 다정한 거, 설레는 거, 걷는 커피 반짝 터지는 거,
박았어. 나왔다, 나왔다. 나왔나? 이야!
이야, 사이즈 괜찮다, 야. 전체가 안 나오고 좀만 뒤로. 크다. 야, 이자 넘 넘네, 이거. 축하한다. 히트! 빵 좋아요. 애들이 너무 살짝 뭅니다. 톡톡 건드리고 말아. 히트! 오, 오, 힘 좀 쓰는데. 이 정도면 한 십팔, 십구 되겠네요. 이야, 좋다. 이런 놈들.
처음 너를 본 순간
우와, 이거 봐라. 사이즈 봐라.
없어.
자, 깁니다, 길어. 와, 빵 좋아. 자, 보복권에서는 이 정도 사이즈면 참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훌륭한 사이즈입니다. 와, 진짜 약하게 쳐요. 진짜 약하게 칩니다. 히트! 우와! 오, 이 크다! 오! 나이스! 히트! 와, 드래쿤다! 우와, 힘 좋다, 이거. 와, 안 작아. 평균 씨알 십구에서 이십. 우와. 와, 딱 사이즈 봐라. 넣으면 막 지금 퍼갑니다. 이야, 길쭉한데 커요. 히트! 우와, 이거 큰데. 우와, 크다! 이야, 이거. 뿌. 자, 왕사미가. 와, 다 빵 봐라, 씨. 왕사미. 와, 올라왔네. 어? 히트! 자, 웜으로 그래도 이렇게 낚아. 사이즈가 좋은데. 옆에 왔어요. 크나요? 이야. 히트! 왔다, 여기가 포인트입니다, 형님들. 히트! 자, 히트! 와, 다 힘 좋다. 씨알 보십시오. 이자. 와, 이자가 막 넣으면 퍽퍽하니까. 여기가 무릉도원이 따로 없습니다.
추천 한 번씩 눌러달랍니다.
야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만 쏘라.
두근두근 허트비트. 고기랑 키스.
이야, 우리.
<laughs> 청볼 크다. 와, 사이즈 보세요. 히트. 와, 좋다. 와, 크다 이거. 와, 때깔 보십시오. 때깔 아름답습니다. 웜게임 갑니다. 히트. 와, 드래그 봐라. 샤. 와, 다 괜찮아요. 와우, 크다. 이야. 히트. 왕사미는 허락되지 않지만 이런 놈들은 퍽, 퍽 하고 있습니다. 히트. 잠깐만. 오케이, 와우. 자, 우와, 좋다. 자, 히트. 우와, 이런 것만 지금 막 올라옵니다. 이런 것만. 이런 것만. 히트. 오, 드랙 쏜다. 와, 큰 거 왔어요. 큰 거! 좋다.
나이스.
잡았어요. 오, 좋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와, 딱 이자 왔어, 이자. 우와, 딱 빵 보세요, 빵. 와. 자, 또 한수했어. 포인트를 좀 옮겨보겠습니다. 아, 웜을 좀 작게 써서 일 타 일 피 방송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빔스틱 갑니다. 히트! 히트! 청볼입니다, 청볼. 히트! 히트! 우와, 드랙 푸는 거 봐라. 좋아. 귀염귀염합니다. 어깨 깡패 볼락 한수 했습니다. 실합니다, 실해. 오, 또요. 실합니다, 실해. 히트! 와, 터졌다! 방금 설마 왕삼이었나? 안 돼! 아! 히트! 와, 크다, 크다, 크다! 와! 와, 크다, 이거! 와! 사이즈! 오진다! 와, 드랙이 계속 헛돌았다, 헛돌았어. 좋죠. 와. 이런 거. 이게 준왕삼이 아닙니까? 준왕삼이. 사이즈들이 나쁘지 않아요. 자. 히트! 쭉쭉 올라옵니다. 야, 이 빔스틱이 찢어지는 경우가 잘 없는데. 히트! 쭉쭉쭉. 히트! 드랙이 막 쭉쭉쭉쭉쭉쭉쭉 그냥 십 초에 한 마리씩. 개체수 실감 되십니까? 이거 저번에 국도 왔을 때보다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히트! 우와, 크다! 우와! 역회전했습니다. 청볼. 히트! 퍽퍽합니다, 퍽퍽. 자, 십 초에 한 마리 꼴. 와!
벽 앞에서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물어주네요. 히트. 이야, 바로 앞에 지금 벽에 막 이런 것들이. 와, 사이즈 보 사이즈. 와, 딱 빵 봐라. 자, 시작과 동시에 땡. 와, 씨알 보세요, 씨알. 우와, 우와, 크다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와, 딱 무거워라. 우와, 볼락이 아닌데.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압이 안 됐어. 이게 굉장히 귀한 물고기입니다. 사진 좀 찍을게요. 와, 와, 여기 할래. 와, 이거 벽, 벽 속에 이자급 볼락. 오, 이야, 쏨뱅이다. 와, 힘 봐라. 좌, 히트. 오, 이야, 큰 놈 왔다, 큰 놈. 야, 또 개볼락. 이십 급. 자, 일단 이건 제 두레박입니다. 쏨뱅이, 개, 볼락, 볼락들 앞두고.
난 가져가야지.
와, 다 크다, 야. 이. 오늘 재미 좀 봤네. 제일 큰 게 오늘 이십육, 칠에나?
이십팔.
이십팔이나 쭉쭉 <laughs> 올리는 방송 했는데, 예, 이제 철수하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. 배가 지금 오고 있대요. 예, 해가지고 마무리하고.
산무이 북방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